종목 좋고 재료 좋은데 왜 못 가? 기다리면 간다고 얘기했잖아요, 제가. 여러분들이 못 기다린 거지. 여러분들 시간 지나면 제가 다 알 일이라고 얘기했죠. 얘도 보면은 시세 나오고 원형바닥 나온다. 한 50번 얘기한 것 같아. 50번 얘기한 것 같아. 예? 시세 나오고 원형바닥 나오고 제가 얘가 어디서 거래 터진다 했어요. 이 전고점 돌파 시도할 때 제가 거래가 터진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 6만원 돌파 시도하는 거 제가 보라고 했어요? 안 했어요? 예, 제가 뭐라고 했어요? 6만원 못 갈 것 같습니까? 라고 했죠. 6만원은 아무것도 아니다. 그 다음 멘트가 뭡니까? 앞자리를 바꾼다고 했잖아. 앞자리가 뭐예요? 이 종목의 앞자리 제가 5만 얼마, 5만 얼마에서 말씀드렸으니까 5만 얼마에서 앞자리 바꾸면 얼마야? 6만 얼마. 그 다음에 제가 이 앞자리 한 번 바꾼다고 안 했어요. 두 번 이상 바꾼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 지금 6만원, 7만원, 8만원까지 갔으니까 세 번이나 바뀌었네. 예? 제가 이거 앞자리 바뀐다고도 얘기했죠. 사람이 백날 첫날 말하면 뭐해? 예? 말하면 뭐예요, 말하면. 예, 맨날 듣고 한 귀로 흘리는데 그래도 맨날 고점에서 추천하는 것만 좋다고 사가지고 빠지면 어떡할 거예요 이러고 있고. 반성하십시오.